자, 다음 이제 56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6번도 23회 때 작년에 기출문제인데, 작년 기출문제가 조세총론 두 문제가 좀 엉뚱한 데에서만 나왔기 때문에 좀 어려웠던 문제인데요. 자, 56번도 이 문제입니다. 조세 불복 청구에 대한 문제인데, 사실 우리 조세 불복 청구라는 것이 과연 납세 중개사한테 필요하냐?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주로 조세 불복 청구를 대행해주는 사람이 중개사예요, 세무사예요. 세무사들이죠. 중개사들이 무슨 불복 청구한다? 그런 거 없죠. 중개하는 게 바쁜데. 그래서 사실은 이 조세 불복 청구도 우리 총론에 있지만 사실은 큰 의미는 없었는데 작년에 23회 때 처음 한번 냈습니다. 그냥 참고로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요걸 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아야 될 이유는 없어요, 사실은. 자, 그래서 문제가 나왔으니까 기출문제 그냥 한번 풀어보고 그냥 경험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56번 문제 보면은 이런 표현이 나오네요. 지방세 기본법상 이의신청 또는 심판 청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이의신청은 처분이 있는 것을 안 날 처분의 통지를 받을 때는 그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며칠 안에 90일 이내에 하여야 한다. 청구는 90일 이내랬죠? 앞으로 국세든 지방세든 이의신청이든 심사청구든 심판청구든 다 며칠 안에 청구할 수 있다고요. 90일. 자, 1번 옳은 말. 2번 이의신청을 거친 후에 다시 무슨 청구할 때? 심판 청구할 때는 이의신청에 대한 결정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90일 이내 심판 청구를 해야 한다. 자, 좀 아까 이의신청도 며칠 안에 청구하라고요? 90일 이내 청구하고 이의신청에서 기각당하면 심판 청구도 할 수 있죠? 심판 청구도 며칠 안에 하면 돼요. 90일 이내. 그럼 1번, 2번 다 청구 기간이 며칠이라고요? 90일. 자, 1, 2번 다 맞는 말이고요. 3번. 이의신청에 따른 결정기간 내에, 좀 아까 우리 지방세는 며칠 안에 결정한다 그랬어요. 90일 이내 결정기간 내에 이의신청에 대한 결정 통지를 받았어요? 받지 못했어요? 받지 못해 경우에는 결정 통지를 받기 전이라도 그 결정기간이 지난 날, 90일이 지난 날부터 심판 청구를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원래는 결정을 받으면은 90일 이내 결정하면은 고지받아서 결정 통지를 받은 날부터 90일 이내 청구해야 되는데 시장군수들이 개월리 결정해서 90일이 지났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때까지 결정을 못 받았다면은 시간이 지나면 안 되니까 그러면 결정 지난 날부터 다시 90일 이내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자, 그래서 3번 옳은 말. 자, 4번. 이의신청이나 심판 청구는 그 처분이 집행에 효력을 미치지 아니한다. 다만 압류한 재산에 대해서 이의신청, 심판 청구의 결정 처분이 있는 날로부터 60일까지 공매 처분을 보류할 수 있다. 자, 우리 압류해가지고 세금을 안 냈으니까 경매예요, 공매예요?
공매 들어가죠. 일반 자산에 대해서는 우리가 법원에 경매하는데 세금을 체납하면요, 지자체장이 그거를 압류한 다음에 공매 처분합니다. 근데 요거는 보류할 수 있는 것이 60일이 아니라 30일 이내에 30일까지 공매 처분을 보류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지, 60일은 아닙니다. 근데 뭐 여러분들이 뭐 30일이다 60일이다 알아야 몰라요. 모르죠. 그냥 시험에 나왔으니까 푸는 건데 사실은 모르고 푸는 겁니다. 그냥 60일인지 30일인지 사실 관심 없어요. 그리고 세금만 제대로 잘 내면 되지, 거기에 무슨 뭐 공매까지 들어가서 30일까지 보류한다. 우리 사실은 몰라도 되는 거예요. 자, 이게 문제인데 4번이 60일까지가 아니라 며칠 안에 보류할 수 있다? 30일. 그냥 문제였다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자, 4번이 답이었고요. 5번. 이의신청이 재해 등, 재해라고 그랬으니까 천재지변 나죠? 재해 등을 입어 이의신청 기간 내에 이의신청을 할 수 없을 때는 그 사유가 소멸한 날로부터 다시 며칠 안에 14일 이내에 이의신청할 수 있다. 기회를 더 준다 이 뜻이에요. 그럼 천재지변 나면은 90일 안에 청구해야 되는데 그럴 정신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면 그 기간이 종료하면은 소멸한 날로부터 며칠 안에 다시 이의신청을 청구할 수 있다. 14일. 자, 요것도 그냥 신청할 수 있다 이거지. 여러분들이 거의 뭐 살아가면서 이렇게 신청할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 자, 어쨌든 56번 문제는 권장하는 문제는 아니고요. 작년에 나왔던 기출문제니까 한번 쭉 풀어봤는데 작년 조세총론이 해마다 두 문제 나와요. 근데 작년에 두 문제가 다 엉뚱한 데서 나와서 좀 조세총론이 좀 생각보다 좀 엉뚱한 데 문제 나왔으니까 어려웠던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문제 자체가 어려워서 어려운 게 아니라 못 보던 것을 봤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사실은. 자, 그래서 56번은 올해는 안 나오겠죠. 뭐 작년에 나왔는데 올해 또 연연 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세 불복 청구에 대해서는 그 정도만.